If the Waodani attack, will you defend yourself? Will you use your guns?
Son, we can't shoot the Waodani. They're not ready for heaven. We are.
무엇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삶을 드렸는데 말입니다. 단지 이 땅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길 바랬을 뿐입니다. 그 씨앗이 지금 이 땅에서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땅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 열매이고 우리 또한 그 열매입니다. 오십 년 전 그 열매가 다시 씨앗이 되어 이곳에 뿌려졌습니다. 신일교회란 이름으로. 그리고 이제 은혜의 오십 년을 돌아보고 더 은혜의 오십 년을 준비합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기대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